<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히라입니다. 네, 오늘은 오늘이야. 이번에는 제가 레드스톤 속이라는 탈출맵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죠. 제작자 위처드. 탈출맵 제목 레드스톤 블럭 속. 영상 리뷰 환영, 댓글 공감 필수, 2차 배포 금지, 재밌게 하세요. 룰루룰루루. 잠깐만요. 학교 끝났다. 이제 주말이다. 얼른 집에 가야지. 와, 집에 가자. 너무 느려. 뛰어가자. <clears throat> 우리 집 엄청 커. 응? 뭐야, 으악! 야, 여긴 어디야? 미안한 내 학생이여. 누구세요? 난 레드스톤 블럭 속의 수호신이다. 우리 레드스톤 블럭을 구해주게나. 네? 무슨 일이시죠? 일단 내가 지키고 있는 레드스톤 블럭 속으로 소환시켜주마. 응. 소환! 여기가 레드스톤 블럭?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인가요? 그렇다. 레드스톤 블럭 하나하나마다 나 같은 수호자가 한 명은 꼭 있지. 그 안에 일하는 시민들도 말이야. 레드스톤 블럭 속엔 시민도 있나요? 그래, 앞 건물은 그렇게 안 보여도 레드스톤 블럭이다. 제작자 레드스톤 블럭을 저따구로 만들었지. 들어가자. 와, 뭐야 여긴. 너가 할 일을 알려주마. 일단 내가 사는 방까지 와라. 너가 날 도울 수 있는지 입니다. 수호자는 사라진 건가? 레드스톤 블럭 속이라니. 레드스톤이잖아. 여긴 뭐지? 레드스톤 안에 시민이 있다니. 전부 일하고 있네. 일단 가보자. 일단 나가야 하는데 출구는 앞에 막혀있네. 어떻게 나가지? 우린 레드스톤이 잘 설치되도록 하는 일꾼. 뭐가? 출구? 몰라, 그딴 거. 말 걸지마, 힘들어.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네. 열쇠? 그래서 열쇠를 또 찾아야 되는 건가 봐요. 열쇠가 찾으면 그냥 꺼내올까? 어딨지? 에, 몰라. 모래를 가져와야죠. 하나 가져와서 <clears throat> 아, 모래를 하나 가져와서 됐건. 와, 나왔다. 어휴, 왜 이리 힘들어. 왔군. 나의 부탁을 들어줄 수 있겠니? 네, 당연하죠. 그 부탁은 뭐죠? 앞에 있는 기계는 redstone 블록 가운데에 위치하지. 저 기계가 망가지면 이 redstone 블록은 파괴되면서 아이템화 된단다. 그만큼 매우 중요하지. 하지만 얼마 전 creeper의 폭발로 이 기계가 망가지려 한다. 이 기계를 고치려면 양쪽 길이도 각각 자갈 한 개씩 가져와 앞에 있는 구멍을 넣으면 된단다. 이 부탁을 들어줄 수 있지? 아, 네, 당연하죠. 그래, 자갈 두 개를 구멍에 넣으면 이 기계 뒤에 문이 열릴 거야. 우선 저기부터 가자. <clears throat> 아니, 여긴 뭐지? 뭐지? 저 꼭대기에 상자가 있네. 저기 올라갈 방법이 올라갈 길이 있는 주변을 둘러보자. 여기 무슨 길이 있어. 한번 가보자. 뭐지, 여긴? 공장 렌트 속에 별게 다 있어. 시민들. 아니, 일꾼들도 있네. 한번 가보자. 여긴 나무를 빛나는 redstone으로 만드는 곳이지. 이 공장이 없으면 redstone은 밝아지지 않아. 이제 뭐하라고? 핫, 그러하다. 으아, 뭐 해야 돼? 뭐? 용암탑이? 상자를 아는 방법? 그건 뭉덩이를 만들어서 물로 용암을 없애면서 가면 되지. 여기로 한번 가보죠.
까가가. 감. 가잠. 응? 그냥 여기부터 가면 되겠네. 점프맵. 헛. 철이다. 철 하나가 있고. 이 철 하나만 있으면 난 살 수 있다는 건가? <clears throat> 아, 우리 공장을 뒤지다 보면 철 3개가 있을까? 난 조합을 좋아가지고 옆에 조합대가 있지. 아, 그래, 찾아서 저 녀석한테 조합을 해가지고. <clears throat> 아, 진짜 깰 수 있어? 아, 나 저런 거 잘 못 깼는데. 깼다. 망할. 저기 나무, 저기로 한번 가봅시다. 찾았다. 자, 이제 하나만 찾으면 되네요. <clears throat> 아, 여기? 아니, 여긴 아니고. 야, 어디로 가, 어딜까? 여길? 여기구나. 뭐 점프맵일 거예요. 사람 머리 밟고 다니기. 사람 머리 밟고 다니기. 역시. 어떻게 지나가지? 블록 부수기는 없었으니까. <clears throat> 망할. 가. 철 3개를 다 모았고요. 자, 이제 얘한테 가서 물 양동이를 만들어서 아까 걔 말을 또 들어봅시다. 뭐? 용암탑이 상자를 일하는 방법? 그건 물양동이를 만들어서 물로 용암을 없애면서 가면 되지.
야, 이런 거 똑같.